안녕하세요. 러블리 유빈 유빈입니다. 여러분들 화요일날 열심히 따라 하셨나요? 오늘은 더 의욕이 확 오를 수 있도록 저희 피디님이 같이 도와주실 겁니다. 화요일날 하셨던 브릭샤아사나 나무 자세 기억하시죠? 아, 기억 못해도 돼요. 지금 따라 하시면 되죠. 균형 감각을 발달시키고 엉덩이를 up! 그리고 복부를 쑥 뒤쪽으로 집어넣게 만들어주는 요가 동작입니다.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 따라해주세요. 따라해주세요. 자, 오른쪽 다리를 접어서 먼저 자가진단 테스트 이렇게 하시는데, 중요한 게 손을 먼저 골반에 놔주시고 여러분들 무릎을 바깥쪽으로 보내시면, 자, 엉덩이 힘이 없으니까 뒤로 빠지죠. 엉덩이 힘! 그렇죠. 이 상태에서 무릎 바깥쪽으로 이미 이렇게만 하더라도 발바닥 흔들리고 이 동작이 멋이라고 이렇게 흔들립니다. 자, 여기서 중심 살짝 잡아서 다리 끌어올려 보세요. 오, 몇 개월 요가 배웠다고 이 정도까지 갑니다. 여러분들 못 하셔도 돼요. 자, 여기까지만 가보고 오케이 내립니다. 반대쪽 해볼게요. 무릎 접어서 복숭아뼈 위에 살짝 올려 바깥쪽으로 turn out. 엉덩이 힘. 그 상태에서 왼다리 살짝 끌어올려서 무릎 접는 부분에 따라하고 있으시죠? 어, 좋아요, 좋아요. 그렇게 따라하면 돼. 중심 잡아줘야 돼. 이 멋이라고. 그렇죠. 한 다리로 중심 잡는 게 엄청 힘듭니다. 왜? 여러분들 팔자걸 많이 걷거나 발목 안쪽에 힘이 없으면 그렇게 되는데요. 한 번 더 다리 끌어올리시고 오케이, 좋아요. 한번 도전해 볼게요. 우리 피디님은 왼발 내려놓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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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흔들어요 여기서? <laughs>
언제 중심 잡아주고 있는 거예요. 피디님이 발목에 힘이 없는 거예요. 오른쪽 다리 접고 이제 하늘에 나한테 왼손 골반, 왼손 골반, 오른손 앞으로 뻗어서 다리 조금 더 접어봐요. 잡아봐요. 잡아봐. 아니, 다리를 떼서 이렇게 잡아줘야 돼요. 그렇지. 이렇게 등이 펴져야 되거든요. 근데 내가 등 펴지려고 하는데 다리가 밑에 있죠. 그럼 얘를 조금 더 안으로 보내셔서 이제 손 골반, 허리 펴요. 오케이. 무릎 바깥쪽으로. Turn out, turn out.
이상한데 오늘.
Stop. 자, 안 되면 따라옵니다. 우리는 초급이라서 괜찮습니다. 벽에 기대셔서 벽이 힘을 줘서 엉덩이와 허리 힘 없는 역할을 할 거예요. 거기서 뒤꿈치를 조금 더 당겨줘야 돼요. 뒤로. 왜냐면 이게 앞으로 가버리면 몸이 이렇게, 자, 뒤꿈치를 당겨 벽에 있어야지 내 몸이 일직선인데 앞으로 구부리면 몸이 이렇게 되죠. 다리가 앞에 있으면 힘만 뒤로 벽에 되니까. 그래서 엉덩이를 당겨서 해주셔야 돼요. 오른쪽 다리를 잡고 해주세요. 훨씬 더 낫죠?
음.
Up! 끌을 수 있는 데까지 끌어올려.
근데
그렇죠. 무릎 펴고. 근데 지금 여기 보시면 골, 손 떼 이제. 손 골반, 허리 펴고. 자, 저절로 벽에 기댔기 때문에 허리가 펴지는데 이게 다리가 바깥쪽으로 이렇게 가셔야 돼요. 골반은 정면이고. <gasps> 너무 잘하고 있어요. 여러분도 따라하고 계시죠?
잘하고 있어요?
네. 잘하고 있잖아요, 다들. 손 앞으로 쭉 뻗어요. 손깍지 위로 올려볼게요. 자, 봐봐요. 어깨가 지금 안 내려가죠. 팔꿈치 살짝 접어주세요. 그렇죠. 그리고 손을 뒤로 기대서, 그리고 정면을 봐요. 오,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따라하시면 돼요. 좋아요, 좋아요. 잘 따라오고 있어요. 거기서 호흡합니다. One, two, 엉덩이 힘줘요. 쓰리. 자, 잘 되면 손으로 뒤로 해서 벽을 살짝 밀어봐. 벽을 살짝 밀어서 엉덩이 떼. 그리고 한 손 머리, 한 손 머리, 또 머리. 그렇죠. 이렇게 하시면 돼요. 또 안 되겠다면 뒤로 엉덩이 붙이시고, 잘 되면 살짝 뒤로 벽 밀어서 푸시 밀어서 떼주시고. 지금 운동하는 게 중요하니까. 천천히 손 풀고 오른다리 뻗어서 내려놓고 왔다 갔다. 벽을 이용하니까 충분히 따라할 수 있죠. 그럼 더 용기 내서 반대쪽까지 해볼게요. 여러분들 앉으시면 안 돼요. 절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조금만 서 있어. 반대쪽 하고 가야 돼. 안 하면 안 돼. 자, 왼쪽 다리 옆에 접고 위로 쭉 끌어올리세요. 오케이, 무릎 펴고 엄청 잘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안 되면 여기서 그냥 팔 쭉 뻗어서 어깨 올라가면 팔꿈치 접어주면 돼요. 왼손 갑시다. 밑으로. 밑으로 가세요. 그리고 발 잡아야지. 떼서 잡을 수 있는 데까지. 음, 좋아. 무릎 펴고 헉, 잘하고 있어요. 확실히 오른쪽 다리가 조금 더 힘이 많나 봐요. 자, 한 손 한 손 가슴 앞 벽 없이 도전해 봅시다. 우리 팔꿈치 쫙 뻗어서 앞으로. 잘하고 있어. 오른발 안쪽에, 여기 엄지발가락 안쪽에 힘 주시면 돼요. 위로 쭉 끌어올리시고 호흡 좀 해라. 마시고. 자, 팔꿈치 살짝 접고, 그렇지. 손 더 뒤로 보내고 턱끝 당겨서 정면 응시합니다. 잘하고 있어요. 자, 다섯 카운트 오. 어디 가요? 자, 다시 도전합시다. 안 되겠어요. 미안해요. 우리는 왕초보니까 뒤로 갑시다.
아, 아, 해볼, 해볼게요, 해볼게요.
어, 해보려고? 어, 진짜? 어, 멋져. 자, 왼쪽 다리 접고 발목 잡고 위로 끌어올리세요. 되면 원래 허벅지 안쪽 위쪽까지, 안 되면 밑으로. 좋아요. 허리 펴고. 너무 잘했어요. 골반 밸런스 맞고요. 어깨 맞고요. 뒤에서 보니까 되게 잘생겨 보여요. 손깍지 <laughs> 앞으로 쭉 뻗고 위로 끌어올려서 하면 되는데 어깨 안 좋으면 팔꿈치 접어서 손 뒤로 보내고. 오케이, 다섯 카운트만 할게요. 여러분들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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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버티세요. 오. 호흡해야 돼. 마시고 내쉬면 사. 자, 두 카운트 되는 남자입니다. 자, 여러분들 열심히 따라 하셨나요? 우리 두 번째 동작이 뭐였죠? 옆구리 동작입니다. 옆구리 쫙쫙 늘어나면서 그 힘 이용하는 동작. 다리 올릴 필요 없고요. 살짝만 걸칠게요. 오른쪽 여러분들이랑 같이 할 테니까 왼쪽은 여러분들한테 숙제 한번 자율학습 해보시고요. 일단 오른쪽 가르쳐 드릴게요. 무릎 잡아서 발 바깥쪽. 피디님, 우리 항상 시작할 때 어떻게 하라고 했죠? 발바닥 붙여서 시작해야 된다 했어요. 자, 이렇게 붙였을 때 다리가 많이 벌어지거나 힘드신 분들은 양발을 살짝 벌려주시면 됩니다. 거기서 오른쪽 다리를 바깥쪽 복숭아뼈 올려서 무릎을 밖으로 보내봐요. 엉덩이 힘 들어가죠? 이게 중요해요. 얘를 바깥쪽으로 보내야지 엉덩이 힘이 들어가지, 안 그러면 힘이 풀리게 됩니다. 거기서 허리를 펴시고 위로 두 손을 쭉 끌어올려 볼게요. 자, 거기서 오른손을 골반에 골반을 걸쳐서 왼쪽 골반이 밀어나지 않도록 그대로 갑니다. 그 상태에서 오른손을 이제 복부 앞쪽으로 받쳐주세요. 왼쪽 허리를 감싸요. 더 감싸요. 그렇지. 그러면 이게서 막았던 부분에서 더 내려갈 수 있는 공간이 생깁니다. 팔꿈치가 접어질 경우 손은 머리통, 팔꿈치 얼고 하늘 보거나 안 봐지죠. 그럼 정면을 바라보시면 됩니다. 호흡하세요. One.
하고 있어, 하고 있어요.
사랑의 배예요. Two. 싫어하지 않아요? 우리 친해요. Three. 호흡해요. Four. 엄청나죠? 오, 잘했어. 그레이트. 자, 올라와.
아, 아 힘들어.
빨리 올라오세요. 올라와.
아,
인사해야지. 자.
아, 이, 야, 끝난 거예요?
아, 여러분들이 아니 반대쪽도 해달래요. 너무 잘하고 있다고. 같이 힘이 난대. <laughs> 자, 우리 반대쪽도 해요. 왼쪽 다리 접고. 재밌죠? 이상하게 따라되죠? 여러분들 너무 잘하셔서 왼쪽도 같이 할게요. 자율학습 없이 같이 할게요. 그죠? 자, 갑시다.
네.
어, 너무 잘하고 있어요. 오른손 위로 올릴게요. 왼손 골반 천천히 가서 스탑. 골반 밀지 않고 왼손을 앞으로. 오케이. 허리 감싸서 조금 더 가볼게요. 피디님 오른손 머리통 감싸요. 팔꿈치 얼어주세요. 허리 펴시고 조금 더 내려갈게요. One, two, 호흡해야 돼요. 쓰리, 옆구리 여기가 엄청 당겨요. 포, 엉덩이 힘주시고 파이브. 잘했어요. 천천히 돌아오시면 돼요.
어.
여러분들 지금 하시는 동작을 오 초에서 팔 초 정도 세 세트에서 다섯 세트, 잘 되시면 여덟 세트까지 가면 되고요. 세트를 많이 안 하고 싶으시면 초수를 늘리면 돼요. 세 카운트에서 다섯 카운트가 아니고 여덟 카운트에서 멈춰서 세 세트만 꼭 반복해주세요. 반복하시는 게 중요하고 보는 것보다 일어나서 따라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상하게 따라하게 된다니까요, 진짜. 지금 하시는 핏분 유빈 요가는 네이버TV, 카카오TV, 페이스북에서도 보실 수 있으니까 꼭 찾아봐 주시고요. 지금 한 보신 동영상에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저희 핏분 유빈 요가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 나마스테.